군산의 공원과 보행로에 설치된 불량 야자매트가 환경오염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설치된 지 10년이 넘은 일부 야자매트는 미관을 해치고 환경오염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저수지를 끼고 도는 월명산 산책로. 도심 속의 자연을 만끽할 수 있어 평일에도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산책로 곳곳에 약국인 플라스틱 끈이 여러 갈래로 꼬여 흙길을 덮으면서 흉물로 방치되고 있는 상황. 10여 년 전 군산시가 보행을 돕기 위해 깔아놓은 야자매트입니다. 보행매트라고 불리는 야자매트는 대부분 코코넛 껍질을 재료로 밧줄처럼 꼬아서 만들어집니다. 수년 동안 밟히면서 지반을 단단하게 해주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 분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친환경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9년 이전에 만들어진 제품은 합성섬유를 섞다 보니 시간이 지나도 흉물로 남는 경우가 대부분.
합성섬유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분해되는 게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자연적으로 분해되는 것 자체가 좀 무리가 따르거든요. 빨리 제거를 해주고 이제 새로운 그 친환경 소재로 교체를 빨리빨리 해줘야.
무엇보다 합성섬유가 남아있는 매트는 토양오염은 물론 탐방객들의 안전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걷다 보면 조금 이제 비가 오는 날 같은 경우에 합성섬유에 미끄러워져서 넘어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군산시가 지난 2014년부터 본격적으로 야자매트를 도입해 설치한 곳은 지금까지 64곳 13km. 이 가운데 합성섬유가 섞인 야자매트는 15곳 3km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군산시는 대부분 친환경 제품으로 바꾸고 있고 문제가 되는 매트는 점차 철거해 나갈 계획입니다. 도심 곳곳에 깔린 불량 야자매트, 환경오염을 유발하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KCN 모영숙입니다.